안녕하세요, 마블레고입니다. 네. 오늘은 퓨처파이트 영웅들 중 유니폼을 끼우지 않으면 약한 영웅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헐크입니다. 헐크는 유니폼을 끼우면 아주 사기가 되죠. 컴뱃 타입의 거의 최상위권으로 올라가는 캐릭터 헐크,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꼭 사야 됩니다. 네. 안 사면 그냥 그저 그런 영웅이 제가 그저 그런 영웅도 아니에요. 그냥 약한 영웅들을 보지만 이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끼우면 사기가 된다는 점 꼭 알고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영웅은 토르. 토르도 어벤져스 인피니티워나 라그나로크를 사지 않으면 약, 토르는 그냥도 그냥 괜찮긴 한데 지, 지, 진짜로 간, 인피니티워처럼 간지나는 멋있는 사기적인 그런 진짜 토르를 보고 싶다 하면 인피니티워나 라그나로크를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도 퓨처파이트는 저희가 알던 스파이더맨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홈, 홈커밍 홈메이드 슈트 수정이 좀 있다면 여기 인피니티워 슈트까지 구매해주시면 정말 사기캐가 됩니다. 스피드 타입의 거의 종점을 찍게 되는 그런 여, 영웅이 되는 스파이더맨 유니폼입니다. 그 다음은 여기 아이언 피스트. 아이언 피스트는 일반 아이언 피스트는 그저 그렇고 살짝 좋지 못한 영웅인데요. 이 마블 아이언 피스트를 사면 정말 사기캐가 됩니다. 아이언 피스트를 얻으려면 무조건 마블 아이언 피스트를 구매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언 피스트를 키우고 싶으신 분은 아이언 피스, 마블 아이언 피스트를 키우사 구매하신 다음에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퍼니셔. 퍼니셔도 초창기 때는 거의 컴퓨 타입의 쓰레기라고 불렀는데 이 마블 레거시 유니폼으로 대폭 상향됐죠. 첫 번, 처음으로 유니폼 가격이 천칠백 대예요. 네, 다음 영웅 볼까요? 다음 영웅은 여기 어디지? 여기 있다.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는 유니폼 끼우지 않으면 그냥 엑스맨 중에서는 뭐 강한 영웅이 아닌데 진그레이 얻으려면 어쩔 수 없이 키워야죠. 하지만 이 에이지 오브 어포칼립스나 마블 라오를 사시잖아요? 그러면 사기가 됩니다.
네, 다음 영웅을 볼까요? 그러면 다음 영웅은 응? 여기 있다. 음, 윈터 솔저인데요. 윈터 솔저는 한때 이 출시되자마자 그거 타임라인 배틀 일 등 사용률을 자랑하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거 안 되면 캡틴 아메리카 폼 유니폼을 사면 되는데요. 이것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윈터 솔저로 키우시는 거는 진짜 추천을 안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냥 윈터 솔저는 세지 않다는 말. 그 다음 욘두. 욘두도 가오갤 투 업데이트되고 되게 강해진 캐릭터 중 한 개입니다. 가오갤 투 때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유니폼과 욘두가 되게 많이 쓰였어요. 그 다음은 그루트. 그루트는 왠지 아시죠? 가오갤 최상급 그루트. 그루트는 유니폼이 없으면 그냥 쓰지 마세요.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나 인피니티 유니폼을 꼭 구매하시고 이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영웅들을, 지금까지 나온 영웅들을 키우려면 꼭 유니폼을 사시는 게 맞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